냉감 필로우로 여름 극복, 여름을 시원하게. 쿨링 효과 완벽 리뷰. 우리 예비맘들 밤마다 뒤척이는 잠 때문에 힘드셨죠? 무거워지는 배와 허리 골반 통증으로 편히 쉬지 못하셨다면 제가 오늘 숙면의 기적을 선물해드릴게요. 바로 홈잉 U자 바디필로우 임산부용 안고자는 베개인데요. 쓰리디 인체공학적 설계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신을 빈틈없이 지지해준답니다. 무거운 배로 인한 압력을 싹 분산시켜 어떤 자세로 누워도 너무 편안하고 고탄력 고급 솜의 탄탄한 쿠션감은 허리와 골반 통증까지 완화해 꿀잠을 유도해줘요. 부드러운 크리스탈 벨벳 촉감은 물론 앉아있을 땐 팔받침으로 활용해 어깨 부담까지 덜어주니 정말 만능템이죠. 실제로 사용해보신 분들은 임신 중 잠자리 불편함이 싹 사라지고 아침이 훨씬 개운해졌다고 극찬하시고요. 몸에 가해지는 압력을 분산시켜 정말 편안한 자세로 쉴 수 있었다는 만족감 높은 후기도 정말 많답니다. 이제 홈잉 U자 바디필로우로 우리 예비맘들의 밤을 편안하게 최상의 숙면을 선물해보세요. 더운 밤 뒤척임 이제 정말 끝이에요. 온다쿨 냉감으로 꿀잠을 경험해보세요. 밤새 뒤척이고 땀 때문에 끈적이는 여름밤 쾌적한 숙면이 간절하셨을 거예요. 이제 걱정 마세요. 온다쿨 냉감 바디필로우 롱쿠션이 바로 그 답이랍니다. 특수 냉감 원단, 폴리에틸렌 냉감사으로 제작되어 피부에 닿는 순간 시원함을 선사하고 밤새도록 쾌적한 온도를 유지해드린답니다. 땀 때문에 끈적일 걱정 없이 부드러운 촉감으로 뒤척임 없는 숙면을 경험해보세요. 커버는 분리세탁 가능, 위생까지 완벽하답니다. 실제 사용자분들은 아이가 없으면 못 잘 정도로 시원하다, 남편이 뒤척이지 않고 꿀잠을 잔다며 극찬했어요. 땀에 끈적이던 밤이 쾌적해졌다는 후기도 정말 많답니다. 올여름 더 이상 잠 못 이루지 마세요. 온다쿨 냉감 바디필로우로 시원하고 편안한 꿀잠을 선물해보세요. 꿉꿉하고 답답한 여름밤은 이제 그만. 플랫화이트 냉감 바디필로우로 극강의 꿀잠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밤새 흘린 땀 때문에 바디필로우가 찝찝하고 세탁은 엄두도 못 내셨던 분들 계신가요? 특히 여름밤 더위와 습기 때문에 잠 못 드는 날이 많으셨을 텐데요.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플랫화이트 냉감 바디필로우가 여러분의 여름밤을 책임질 거예요. 코테마 냉감 원단으로 눕는 순간 마치 에어컨 켠 듯 시원함이 온몸을 감싸고요. 방수 기능과 알러지 케어 덕분에 땀이나 오염 걱정 없이 언제나 위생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쫀쫀하면서도 탄탄한 솜이 몸을 안정적으로 지지해주어 편안함을 더해주고 가볍고 빠르게 건조되어 관리까지 정말 간편하답니다. 매일 밤 쾌적한 꿀잠을 선물해드릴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미 경험하고 계신데요. 무더위에 에어컨 선풍기 이불 조합에 냉감 바디필로우까지 더해지니 그야말로 극락이라는 극찬이 쏟아지고 있어요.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께는 세탁이 편하고 건조가 빨라 관리가 쉽다는 점이 정말 큰 감동 포인트였다고 합니다. 솜이 탄탄하게 몸을 받쳐주어 숙면의 질이 확 달라졌다는 후기도 정말 많아요.
올여름 꿉꿉함과 뒤척임은 이제 정말 끝이에요. 플랫화이트 바디필로우와 함께 매일 밤 쾌적하고 깊은 잠을 선물해보세요.